안녕하세요. 미국주식으로 부자되기 미주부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대형 투자기관들이 2025년 1분기에 어떤 종목을 매수하고 매도했는지 한번 자료를 공유해 드렸었는데, 이 자료에서 캐시우드가 2025년 1분기에 템퍼스 AI를 가장 많이 담았었다고도 전해드렸었죠. 그런데 이 템퍼스 AI에 대해서, 이 템퍼스 AI의 공매도 리포트가 떴습니다. 제가 카톡방에서는 5월 28일 저녁 밤 11시에 긴급으로 한번 남겨드렸었고, 그 다음 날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관련 뉴스를 한번 공유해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공매도 리포트에서 주장하는 내용에 대해서 좀 정리해 드리고 제 개인 의견도 첨부해 드렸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템퍼스 AI 공매도 소식과 관련해서 이 리포트에서 주장하는 내용이 뭔지, 그리고 공매도 리포트 하면 또 파가야가 저는 생각이 났습니다. 파가야가 이때 당시에 공매도 리포트 때문에 주가가 하락했었거든요. 그런데 다시 주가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지금은 다시 전고점을 돌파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공매도 리포트도 지나고 보면 작은 노이즈가 될 수도 있는데, 물론 100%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우리가 팩트 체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공매도 리포트가 주장하는 내용을 파악해보고 사실관계도 한번 따져볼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한번 따져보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 개인 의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매도 리포트에서 뭐라고 했냐면, 제가 핵심 위주로만 정리해 드릴게요. 이게 원문도 제가 스터디 클럽에는 올려드렸지만 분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당연히 공매도 리포트니까 하락에 베팅했겠죠. 그래서 strong sell 강력 매도를 선언했고, 적정 주가는 26불에 32불이다. 현재 템퍼스 AI 주가가 54불이니까 거의 반토막 정도로 하락을 바라고 있겠죠. 공매도 리포트를 쓴 분들은. 자, 어떤 얘기를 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CEO의 과거 이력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템퍼스 AI CEO가 과거에도 회계 부정에 대해서 법적 소송까지 가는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공매도 리포트에서 이 메일 내용이 나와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해석한 내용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이제 과거에 다른 회사를 운영할 때 회사를 인수합병하는 과정에서 주고받았던 메일이라고 합니다. 자, 해석한 부분을 제가 읽어보면, 이제 재미 좀 보자, 과감하게 좀 가보자, 뭐든지 다 발표하자, 전망은 무조건 긍정적으로 잡자, 이걸 끝까지 밀어붙여, 나중에 하락장에서 두들겨 맞아도 신경 꺼, 지금이야말로 움직일 때야, 우린 잃을 게 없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누가 봐도 자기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는 무슨 짓이든 하겠다라는 내용으로 보일 수가 있잖아요. 자, 이 부분에 관련돼서는 제가 뒤에 제 개인 의견을 말씀드리는 부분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공매도 리포트에서는 과거에도 이런 이력이 있는 사람인데 템퍼스 AI도 이런 짓을 또 할 수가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회사 진짜 AI 기업 맞냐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템퍼스 AI가 상장하기 전에는 템퍼스 랩이었다고 해요. 근데 상장을 하면서 템퍼스 AI로 변경하면서 AI 기반 정밀 의료 기업으로 이제 마케팅을 했는데 실제 매출은 AI 관련 매출이 전체 매출의 1.8%밖에 안 된다고 하고 대부분의 매출은 전통적인 유전체 분석, 뭐 데이터 라이선스 검사 서비스 이런 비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AI 매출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유전체 분석하는 그런 회사에서 나오는 매출인데 왜 AI를 갖다 붙여서 AI 프리미엄을 먹으려고 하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이게 두 번째 의혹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의혹은 회계적으로 좀 꺼름직한 행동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게 제가 100% 파악하고 이해한 건 아니지만 분식 회계 수준의 불법을 저지른 수준은 아니고 좀 편법적으로 옳지 않은 걸 했다라는 수준으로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한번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글 클라우드 서비스와 계약을 했다고 해요. 구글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면서 2억 5천만 달러 규모의 사용 계약을 한 거죠. 그러니까 템퍼스 AI가 구글에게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는 이제 비용을 지불한 건데 이 과정에서 뭔가 어떤 조정 EBITDA 항목에 좀 이익을 오히려 계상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이 처음에 무슨 말인지 좀 잘 이해가 안 가서 좀 더 알아봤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기본적으로 비용을 지급했으니까 선지급한 비용, 예를 들면 1년치 사용료에 대한 걸 선불로 지급했으면 일단은 회계적으로는 선불 비용으로 잡히고 이게 만약에 1년치를 미리 이제 지불한 거면 매달 실질적으로 이제 비용이 손익계산서에서 또 비용으로 빠져야 되는데 뭔가 기타 수익으로 잡혔다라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이런 거라고 해요. 그러니까 템퍼스 AI가 구글 클라우드에 이 정도 규모의 사용 계약을 하면서 어떤 받은 어떤 현금 크레딧, 뭐 포인트, 뭐 이런 인센티브 같은 뭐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말하면 백화점에서 우리가 무슨 물건을 살 때 뭐 상품권 행사 같은 거 하면 상품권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상품권으로 다른 무언가를 또 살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구글 클라우드와의 계약을 통해서 받은 어떤 크레딧이나 이런 거를 가지고 기타 수익으로 잡아서 EBITDA를 개선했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그러니까 불법은 아니고 좀 편법성 어떤 회계 마술이 있었다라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자, 제가 파악한 내용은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100% 정확하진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TCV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Total Contract Value라고 해서 우리가 어떤 계약을 하면 뭐 100만 불짜리 계약이다 라고 하면 실제로 100만 불짜리 계약은 하지만 그 세부 내용을 보면 또 다른 내용이 들어갈 수가 있잖아요. 예를 들면 100만 불짜리 계약을 하지만 추가로 이러한 이러한 옵션을 추가할 경우에는 130만 불이 될 수도 있다. 예를 들어서 고객이 선택적으로 계약을 늘 수 있는 조항이 optional하게 있는데 이런 optional한 부분도 마치 확정된 미래 매출인 것처럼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TCV는 실제로 재무제표에 표기되는 건 아니고 이제 회사가 어떤 발표를 할 때 이러이러한 이제 계약을 발표했다라고 할 때 좀 더 부풀렸다는 겁니다. 제가 개인 의견 말씀드리는 부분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가 지금 현재는 사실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자회사와의 어떤 자전거래 뭐 그런 정황도 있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100% 확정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눈으로 정말 이 사실관계를 확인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의혹입니다. 의혹. 그래서 관련된 내용이 뭐 이렇게 있고, 자, 그 다음에 좀 사소한 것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면 AI 제품에 뭐 오류가 있었다. 뭐 환자 생년월일이 71년생인데 나이를 65세로 잘못 표기했다. 뭐 이런 좀 사소한 오류 같은 걸 지적했는데, 여러분들 챗GPT 많이 사용해 보셨지만 챗GPT도 실수를 되게 많이 합니다. 저도 챗GPT를 굉장히 많이 업무에 활용하고 있는데, 사실인 것처럼 얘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 사실이 아닌 거에 대해서 제가 지적했을 때 아, 죄송합니다, 다음부터는 조심할게요, 뭐 이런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AI가 아직은 100% 어떤 사실관계를 딱 정확하게 얘기해 주는 건 아니고 우리가 적당히 알아서 잘 활용해야 되는 부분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내부자 보상이 너무 크다. 매출 대비 주식 보상 비율이 무려 77%나 된다라는 부분도 트집을 잡았어요. 자, 그래서 결론은 템퍼스 AI는 기술 회사라기보다는 마케팅 회사다. 마케팅을 잘하는 회사다. 그래서 하락에 베팅을 하겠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자, 지금까지가 공매도 리포트에서 주장하는 의혹들을 제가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린 거고, 지금부터는 제 개인적인 의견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공매도 리포트 가장 최근에 생각나는 회사가 파가야였었잖아요. 파가야도 이때 당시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공매도 리포트 뜨고 주가가 갑자기 급락했었어요. 다행히 한 하루 이틀 뒤에 파가야가 실적이 잘 나오면서 다시 주가가 급등했지만 또 시장의 하락으로 파가야도 주가가 같이 빠졌습니다. 시장보다 더 많이 빠졌어요. 이런 변동성을 겪으면서 다시 전고점을 돌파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런 성장주에 투자할 때는 이 정도 변동성은 감수하고 투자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템퍼스 AI도 아직까지는 영업이익 적자 기업이고, 그러니까 고성장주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공매도 리포트 같은 악재에 휘말릴 수도 있고, 이런 또 악재를 잘 극복하면은 또 다시 주가가 상승할 수도 있겠죠. 자, 아무튼 우리가 중요한 거는 공매도 리포트에서 주장하는 내용에 대해서 사실관계를 잘 따져보고 주가 하락이 투자의 기회가 될지 아니면 계속 좀 조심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냉정하게 판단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매도 리포트 분석해보면 항상 이런 패턴이 보여요. 조금이라도 애매한 부분은 다 걸고 넘어지자. 어차피 일반인들은 잘 모르니까 패닉 셀 할 수도 있다. 그리고 아님 말고 이런 스탠스도 많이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하게 사실관계를 파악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고, 제가 공매도 리포트를 보고 100% 다 사실관계를 파악하지 않고 어느 정도 제 주관적인 생각도 같이 들어가 있다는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제가 예전에 사업을 하면서 VC들 앞에서 투자 유치를 위해서 이제 IR, 뭐 프리젠테이션을 한 적도 많이 있는데, 저도 마찬가지로 회사의 어떤 앞으로의 어떤 사업이나 매출 계획을 얘기를 할 때 당연히 베스트 케이스를 먼저 이야기합니다. 물론 worst case에 대해서도 언급을 하긴 하지만 굳이 worst case를 강조하진 않죠. 자, 우리가 이러이러한 좋은 기회가 있어서 앞으로 3년 내로 이 정도까지 회사가 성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라고 일단 먼저 이야기를 하고, 투자자들, VC들이 비관적인, 비판적인 관점에서 안 될 수도 있지 않냐, 안 되면 어떻게 할 거냐, 뭐 이런 것들을 물어봤을 때 이제 worst case에 대해서도 언급을 보통 하죠. 그래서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서로 이제 의견 조율을 하는 과정이 있는데, 우리는 이제 일반 투자자니까 이런 공매도 리포트나 경영진이랑 직접 대면 미팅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온라인에 있는 자료를 보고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공매도 리포트가 떴을 때 제가 VC들 관점에서 한번 보면서 판단을 해보려고 노력합니다. 일단 제 개인적인 생각 첫 번째, 자, TCV 과대 계상 의혹. 이 부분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회계적인 측면에서 불법적이다라기보다는 제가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회사가 기대하는 베스트 케이스에 대해서만 그냥 언급한 게 아닌가. 예, 좀 더 회사가 투명하게 얘기를 한다면 베스트 케이스는 이렇고 worst case는 이럴 수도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으면 더 투자자들에게 신뢰를 얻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그리고 AI 매출 비중이 2% 미만이다 라고 한 부분은 이거는 좀 검증이 필요할 것 같아요. 우리가 단순히 지금 당장 AI 매출이 2%밖에 안 되니까 이거는 AI 기업이 아니야 라고 하기에는 좀 섣부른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AI 기술과 관련해서 정말로 이 기술적인 차별점이 있는지를 검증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요즘에 AI가 뜨니까 정말 개나 소나 AI를 갖다 붙이는 경우도 많이 있죠. 그래서 이게 정말 이 템퍼스 AI가 구체적으로 어떤 기술적 차별점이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런 뭐 자회사나 아스트라제네카와의 어떤 자전 거래 의혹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거는 말 그대로 의혹이어서 좀 경영진의 어떤 좀 해명이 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이런 의혹이 있는데 니네 입장을 좀 얘기해 달라라고 좀 얘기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 경영진의 공식적인 입장 없었습니다. 제가 홈페이지까지 들어가서 확인해 봤는데 예, 공식적으로 이 공매도 리포트에 대한 해명은 아직 없었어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매출 대비 주식 보상 비율이 77%나 된다. 이거 문제 아니냐라고 얘기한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거 관련해서 다른 기업은 어떨까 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기업의 케이스도 좀 찾아봤는데 스노우플레이크는 IPO 직후 매출 대비 87% 수준이었다고 해요. 주식 보상 비율이. 그리고 팔란티어도 상장 초기에는 80% 이상이었다고 하고 나머지 기업들도 상장 초기에는 꽤 높은 비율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당장 이것 때문에 뭐 문제가 있다라고 보기에는 점차적으로 좀 매출 대비 주식 보상 비율을 좀 낮춰지길 이제 바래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CEO의 과거 회계 논란 이력. 저는 사실 이 부분을 가장 안 좋게 봤어요. 물론 이것도 사실관계에 대한 정확한 뭐 확인이 필요하겠지만 저는 일단 회사를 투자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이 바로 경영진, 특히 CEO가 청렴하냐, 믿을 만한 사람이냐, 예, 도덕적으로 좀 괜찮은 사람이냐 이런 걸 좀 보는 편인데 이 사람이 CEO라고 합니다. 자, 어떻게 보이시나요? 저도 나이가 좀 들다 보니까 좀 관상은 과학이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사람들 많이 만나보고 하면 관상대로 좀 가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관상은 뭐 썩 좋은 것 같지 않은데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겠어요. 예, 어쨌든 경력을 보면 범상치 않은 사람인 건 맞습니다. 그동안 많은 회사를 창업해서 M&A를 많이 또 성사시키거나 뭐 상장을 시키거나 많은 회사를 성공적으로 이끌기도 했고 또 폐업도 했고 뭐 실패도 했고 그랬어요. 근데 사람이 뭐 성공도 하고 실패는 할 수 있지만 이렇게 좀 뭔가 누구를 속인다던가 기망한다던가 그럴 만한 사람인지 우리가 좀 파악하는 거는 좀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과거 회계 논란 의혹과 관련해서 소송까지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이 소송으로 구속되거나 그러진 않았다고 합니다. 합의로 끝냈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런 부분이 저는 오히려 앞에 1번에서 5번, 4번까지 보다 이 CEO의 과거의 이런 발언이나 도덕적으로 마음에 안 드는 부분들이 오히려 좀 안 좋아 보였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든 의문은 이런 거예요. 제가 2025년 1분기에 캐시우드의 아크인베스트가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으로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캐시우드의 아크인베스트 말고 헤지펀드들도 이 종목을 많이 갖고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보시면 템퍼스 AI에 투자하고 있는 기관 투자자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콜옵션도 있고 풀옵션도 있고 아무튼 이 정렬 순서는 많이 투자한 순서예요. 그래서 아크인베스트는 2위로 되어 있고, 그러니까 제가 궁금한 건 이런 것들이에요. 자, 이런 대형 투자 기관들이 이 공매도 리포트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이런 기본적인 회사 상황에 대한 조사를 하지 않고 투자를 했겠나 하는 겁니다. 이런 대형 투자 기관들도 꼼꼼히 알아보지 않았을까? 이 공매도 리포트에서 주장하는 것들은 또 사실과 다른 부분이 있지 않을까 하는 부분도 한번 해본 거예요. 물론 이것도 더 자세하게 알아봐야겠지만 이 시점에서 캐시우드의 이 템퍼스 AI 평단가를 한번 보면 캐시우드의 평단가는 47.5불 정도 됩니다. 추정 평단가예요. 정확한 건 아니고 이거보다 좀 더 높을 수도 있고 낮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자 뉴스에서도 한번 전해드렸었는데 오늘이면 5월 30일입니다. 자, 캐시우드의 아크인베스트가 템퍼스 AI 주식을 또 매수했다라는 기사를 제가 전해드렸어요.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읽어보면 28일, 5월 28일 날 매수한 걸로 되어 있더라고요. 제가 이 자료를 보니까 지금 이 자료는 템퍼스 AI에 대해서 아크인베스트가 매수했는지 매도했는지 그런 걸 보는 건데 5월 28일에 ARKG ETF랑 ARKK ETF에서 매수했는데 매수 수량은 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예. 아크인베스트는 계속 데이 트레이딩을 또 하는 회사니까 아무튼 5월 28일이면 공매도 리포트가 뜬 날입니다. 그러니까 공매도 리포트가 뜨기 전에 매수했는지 아니면 뜨고 나서 주가가 하락하니까 추가 매수해 라고 했는지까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같은 날 추가 매수가 있었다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템퍼스 AI의 적정 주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템퍼스 AI 같은 경우는 제가 운영하는 스터디 클럽에서 밀착 종목으로 관리가 되고 있는 종목이어서 여기 보시면 템퍼스 AI가 적정 주가 대상으로 되어 있었는데 상승 여력 가중치라는 게 뭐냐면 적정 주가보다 낮으면 낮을수록 이 상승 여력 가중치가 높아요. 파가야가 참고로 높은 편이죠. 제가 관리하는 모의투자 템플릿에서는 파가야가 3위입니다. 최근에 수익률이 좋았죠. 반면에 템퍼스 AI는 적정 주가 대상은 아니었어요. 그동안 아니었다가 이번 주차에 적정 주가 대상으로 들어오긴 했지만 상승 여력 가중치가 높지 않아서 실제로 이 모의투자 템플릿에서 투자한, 그러니까 매수한 주식수는 한 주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주가가 13%나 하락했어도 한 주밖에 매수를 안 했기 때문에 전체적인 수익률에는 크게 영향을 미치진 않았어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공매도 리포트 때문에 주가가 계속 하락하는 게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상승 여력 가중치가 점점 올라가고 있잖아요. 주가가 더 하락하니까. 그럼 제가 이제 이번 주 주말에 다시 업데이트된 자료로 적정주가 템플릿을 업데이트해서 이 상승 여력 가중치가 또 바뀔 거예요. 주말에. 그러면 공매도 리포트의 영향으로 어떤 다른 구체적인 데이터들이 바뀌어 있는지 그런 것들도 점검해드려서 우리 스터디클럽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영상은 템퍼스 AI 공매도 리포트에 대한 사실관계까지만 확인하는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추가적으로 더 자세한 내용이나 템퍼스 AI 회사 측 임직원들의 어떤 공식적인 의견이 나오면 다시 한번 영상으로 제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운영하는 스터디클럽에서는 1년 이내에 큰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들을 선정해서 집중 관리하는 종목들의 밀착 정보들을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만든 적정주가 템플릿을 활용해서 적정주가 도달 종목을 데일리 체크하고 밀착관리 종목들의 내부자 거래가 있는지도 데일리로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호재나 악재 등의 뉴스도 데일리로 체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애널리스트들의 분석 리포트를 요약해드리면서 제 개인적인 생각도 같이 정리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자, 이런 체계적인 투자 루틴을 통해서 함께 공부하고 발전해 나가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MZB 파이어니어 클럽으로 오세요. 혼자 하면 외롭지만 함께 하면 든든합니다.